안녕하세요. 오 분 투자로 성공을 드리는 테슬라넷 차놀자입니다. 중국 전기차 시장 잘 나가는 것 같지만 붕괴 직전입니다. 한국에서도 망할 겁니다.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중국 전기차 판매량은 늘어나는데 업체들은 줄줄이 파산 위기라고 합니다. 제가 이 년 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죽음의 치킨 게임을 눈으로 보게 됐어요. 중국의 전기차 판매량은 매년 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는데요. 그런데 지금 중국에서 아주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신차인데 중고차로 팔립니다. 주행거리 오십 킬로미터도 안 되는 차량이 중고차 시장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일단 제로 마일리지 중고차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신차로 출고된 뒤 등록은 되었지만 고객에게 인도되지 않은 차량, 보통 주행거리 오십 킬로미터 이하, 전시용이었거나 시승차였다가 등록만 되고 주행은 거의 안 한 상태입니다. 이런 차량은 우리나라나 일본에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양과 구조가 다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전체 중고차 중 십이 점 칠 퍼센트가 제로 마일리지 차량, 그 수가 무려 삼천에서 사천 개의 딜러샵에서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과잉 생산이에요. 현재 중국은 연간 사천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전기차 공장을 이미 갖췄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세계 전기차 예상 판매량은 이천이백만 대, 그중 중국 내수는 천오백만 대 수준으로 내수가 대부분이에요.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국 정부는 그동안 보조금을 무리하게 연장하면서 기업들에게 낙관론을 심어줬고 결국 이천이십삼 년에 지원을 끊게 돼요. 게다가 요즘 관세 폭탄 때문에 수출도 어렵습니다. 남은 건 내수뿐인데 그 시장에 백 개 업체가 몰려서 싸우고 있는 상황이죠. 이건 죽음의 게임입니다. 공급 과잉, 수요 부족으로 재고가 늘어나고 재고는 곧 덤핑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소비자는 싸게 사서 좋고 제조사는 판매량을 올라가서 좋은 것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건 단기 착시일 뿐입니다. 덤핑이니까 판매량이 좋아 보여도 장기적으로는 브랜드 가치가 하락하고 기업은 수익 구조 악화로 서비스망이 붕괴됩니다. 저희 차놀자에서 여러 렌터카 업체들과 함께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이 있는데요. 여기서 BYD 평이 안 좋습니다. 중국 전기차 일 위 업체 비와이디가 한국 법인 렌터카 사업자를 대상으로 최근에 특판을 진행 중인데요. 할인율이 생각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이 자료를 온라인에 오픈할 수는 없지만 정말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신뢰도 부족. 렌터카 업체들 사이에서 BYD 차량을 도입하면 과연 고객이 타겠냐라는 의구심이 여전합니다. 둘째, 시장 수요의 부재. 실제 BYD 차량에 대해 일반 고객들의 문의 자체가 없습니다. 렌터카 업체 입장에선 어차피 안 나가는 차를 왜 사냐라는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죠. 셋째, 허위 언론과 현실과 괴리가 있다.
얼마 전 일부 뉴스 매체에서 비와이디가 테슬라를 제치고 국내 전기차 판매량 일 위를 했다는 기사가 나왔었죠. 하지만 이건 테슬라의 물량이 국내에 입항되지 않았을 시기입니다. 따라서 잠시 공석을 차지한 결과일 뿐 시장 상황과 전혀 무관한 숫자 노름이라고 봐야 해요. 그걸 대대적으로 지면 뉴스에 올리고 그 지면 뉴스가 유튜버들의 컨텐츠로 떠오른 것 뿐이에요. 의미 없는 뉴스입니다. 저는 단언할 수 있어요. 한국에서 중국 전기차가 팔리는 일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지는 기술보다 강력하다. 많은 유튜버분들이 중국 제품이 좋아졌고 경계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 중국 제품도 품질이 좋아졌잖아? 가격도 싸고 디자인도 괜찮은데 어느 정도는 맞아요. 하지만 자동차 업계는 생각보다 현실의 벽이 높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이미 중국 제품은 싸고 품질이 떨어진다는 이미지가 뇌리에 고정돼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선입견이 아니라 수십 년 동안 축적된 소비 경험에서 비롯된 신뢰 문제예요. 자동차는 절대 싸게 사는 물건이 아니죠. 다이소에서 구매하는 제품과는 차원이 달라요. 자동차는 안전과 직결된 소비재고 수천만 원에 달하는 최고가 상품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자동차를 명함처럼 생각하기도 해요. 즉 몇백만 원 싸다고 생명과 직결된 브랜드를 쉽게 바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측하건대 중국 전기차는 국내 시장에서 덤핑을 더 심하게 시작할 겁니다. 할인폭을 더 키우고 렌터카, 택시 업계, 심지어는 중고차 시장까지도 공략할 거예요. 하지만 안 될 겁니다. 이런 전략이 고객의 신뢰를 쌓는 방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동차 산업은 가격이 아니라 브랜드와 신뢰로 굴러갑니다. 그런데 이 전기차에 대한 신뢰도는 테슬라가 정말 잘 만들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결과만 봐도 알 수 있죠. 최근 주니퍼가 나왔는데 이전 버전에 비해 상당히 개선됐죠. 가격은 그대로고요. 소비자 입장에서 이렇게 후속 모델의 발전이 빠르면 솔직히 기존 사용자는 속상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구매자들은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브랜드 이미지가 정말 좋은 거예요. 한국, 유럽, 미국 소비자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중국 내수 소비자들도 고급 전기차를 살 때는 여전히 테슬라를 선호합니다. 제가 이 년 전 전기차 치킨 게임이 크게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때도 그랬지만 승자는 테슬라라고 확신합니다. 이 년 전 얘기를 다시 말하자면 첫째, 생산 효율 최적화. 테슬라는 이미 전기차 판매로 수익이 나는 상황이고 이걸 생산 인프라 투자에 아끼지 않고 최적화도 좋아요. 이익을 내기 위해 가격을 올리는 구조가 아니라 가격을 내려도 이익이 남는 구조를 테슬라는 이미 완성했어요. 둘째, 기술력은 따라잡을 수 없는 벽. 다른 회사들은 차만 만들지만 테슬라는 차를 컴퓨터로 만들고 있죠. 오티에이, 자율주행 로보택시에 에너지 생태계까지 진입하고 인공지능과 차량 데이터 통신까지 이 구간을 다 갖춘 회사는 테슬라뿐이죠.
셋째, 비용 구조 자체가 다르다. 전통 자동차 회사들과 중국 전기차 회사들은 외주 조립, 중간 유통, 광고비, 전시장 비용이 다 붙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판매, 정비, 생산, 소프트웨어 개발, 충전 인프라 모든 걸 다 수집 통합해서 원가를 근본적으로 낮췄고 그걸 다시 가격 경쟁력으로 전환합니다. 이 통합된 생태계에서 나온 상품은 타사보다 가격 대비 성능이 높으니까 소비자들은 신뢰를 느낄 수밖에 없어요. 오늘의 영상을 마치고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